뭐 이제 뭐 밑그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자체가 또 하나의 작품인데, 저가 그때 예, 저의 자화상.
이게 좀 야한데요?
<laughs> 예.
<laughs> 네. <laughs> 보시다시피 하늘은 뻥 뚫렸고 가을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없이 이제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정말 여름에 무더워갖고 어떻게 지는지도 몰라요. 비도 많이 오고 저기 가고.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날씨가 좋아서 한번 나들이 한번 와봤습니다. 군립미술관이긴 한데요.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양평이 주목하는 청년 작가전 양경렬. 내가 아는 분인데? 저희 그 해병대 선배님이시자 저희 교회 같은 교우입니다. 근데 작가전 하면 오지 않으실까요? 이 양평은 보시다시피 이 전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주위에 산도 있고 강도 있고 하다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도시예요. 풍경도 좋고 더더구나 사람 인심도 되게 좋아요. 원래 유료인데요. 작가님 계시면 공짜겠죠. 뭐. <laughs> 무료 아니에요? 유료예요. 양평군민 얼마? 네, 그럴 거예요. 왜냐면 최소 운영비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필승!
아유, 또
이거 우리 양경렬 작가님 하는 사람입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예. <laughs> 저작권법에 따라 촬영이 금지된 작품은 촬영하지 않습니다. 이거 괜찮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예.
<laughs> 저작권자가 <laughs> 계시니까.
<laughs>
그 화장실이 어디였던 것 같지?
화장실 여기서 이쪽 쭉 가면 그 라인에 있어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제 전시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부터. 네.
여기가 이제 아카이브 전시여가지고 이제 이제 뭐 수집하다 이런 뜻인데, 요즘 이제 작가들이 지금까지 이제 전시했던 것들, 그 기록들을 이렇게 전시했던 겁니다.
아카이브요?
그래서 보면은 2006년, 2004년도 제가 했던 보면 이제 드로잉들, 뭐 이제 뭐 밑그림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자체가 또 하나의 작품인데, 제가 이제 저가 그때 예, 저의 자화상.
이게 좀 야한데요? <laughs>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독일 유학 있을 그렸던 작품들인데, 예.
잠깐만요. 저 아까 스쳐 지나간 게 있는데 이게 독일이라 느낌 확 든 게 뭐냐면 제가 눈썰미가 있어요.
예.
제가 봤는데, 예, 이거 봤었거든요.
아, 이거 사실 이건 나치 그 표시보다는 절, 십자가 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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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십자가죠.
예. 그리고 나치 형상 이런 거 잘못 그리면 큰일 나요, 독일에서는.
예.
제가 삭발했을 때, 제 자화상입니다, 이게. 그 거울을 보고, 그리고 이제 사실 뭐 사진을 찍어 놓고도 하긴 하는데, 이 당시에는 제가 거울을 보면서 뭔가, 예, 거울.
고흐, 거울,
예, 그래서 그렸던 것도 있고, <clears throat> 이게 <clears throat> 약간 뭉크의 절규 느낌이 들죠. 약간 그런 뭉크 영향도 좀 받고, 좀 약간 그런 부분들. 예.
아, 이거.
예.
아, 이게 작가님의 의도는 광활한 대지 위에 나 홀로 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셨다.
예, 뭐.
아닌가요?
땡! <laughs>
<laughs>
아, 너무. 저는 이제 돼지보다는 이제 이게 하나의 체스판이에요.
네. 아, 체스.
저희가 올라가면은 이제 체스판이 있는데, 체스판에 이제 십자가가 이렇게 예수님이. 예, 근데 예수님, 근데 사실 그 체스 두실 줄 아시나요?
아, 예, 모르긴 하는데.
그 서로는 못 죽이잖아요. 어떤 존중, 그 체스판 위에서의 어떤 존중을 받고 있는 왕으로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게 하나의 빛이거든요, 빛.
아, 역시 빛과 연결되어 있네요.
그죠. 지금 보면 물질의 덩어리 같지만 제가 이제 표현한 거는 하나의 그 비춰지는 빛, 이게 형광등의 빛, 아니면은 뭐 위에 있는 어떤 조명의 빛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건데, 이게 근데 현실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존중이라는 게 잘 없죠. 이제 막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는 그런 시대가 없어서 좀 약간 그 반의적으로 투영되지 못하는 어떤 현실을 좀 빛으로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그 작가님한테는 빛이란 어떤 존재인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빛은 가장 원초적으로 하면은 어둠을 밝혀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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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빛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사실 빛이 없으면 시각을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눈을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빛 같아요.
음, 음, 음,
시각의 오감 중에 하나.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되게 그 인간으로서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당연히 태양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래도 그 태양이라는 그 범주 이상의 뭔가 의미가 있지 않나.
음, 네. 음, 음,
근데 여기가 이제 드로잉이에요.
네.
근데 이거 아까 퀴즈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음. 아, 이거는 새가 듣고 있네요. <laughs>
<laughs> 우리 비둘기가 상징하는 게 뭐죠?
평화?
그죠?
네, 네, 네.
평화였죠. 근데 지금 비둘기는 뭐라 그래요?
네.
네, 그죠. 닭둘기라 그래요. 닭둘기.
음,
그러니까 이 평화였던 비둘기가 이제는 유해동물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점점 이런 어떤 의미가 그것도 이렇게 변하는 게 어떻게 보면 시대상일 수 있고, 그 예전에 그 평화의 상징이었던 어떤 개개인의 어떤 인격이라든가 자존감 그런 게 점점 이제 닭둘기가 되어가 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우리가 <clears throat> 예전에 어떤 그 평화와 이런 상징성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그런 것들도 한번 좀 고민을 해보는 시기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음. 와, 이 본격적인 작품이네요, 여기가. 다 언제 그리셨어요? <laughs> 이걸.
<laughs> 이거가 이제 제 어려울 때 자화상 <laughs> 힘들고 아픈 그 깜깜했던 어떤 과거에서 미래를 바라보는 어떤 시선 같아요.
음,
요즘 젊은이들이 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나 때도 그랬고. 이제 이게 이제 저 작업의 가장 큰 하나의 개념, 반사 이런 거에 대해서, 그리고 빛.
아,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일 하시잖아요.
네.
가로등에 불도 켜고.
예, 예, 맞아요. 예.
영화에서는 미장센이라 그러잖아요.
아, 미장센, 예.
그죠?
꾸밈, 예, 예.
빛을 어떻게 꾸며서 그걸 어떤 분위기라든가 아니면 그 상황에 맞게끔 연출을 하는 건데, 그 그림에서도 그런 미장센이 되게 중요하죠.
그렇죠. 어, 음, 음,
어떻게 빛을 어디에서 오게끔 하고 연출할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합니다. 네, 이게 뭐 어떤 거는 금방 끝나는 것도 있고요. 한 보름 한 달 만에 끝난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이제 못 끝내서 한 4, 5년 끌고 가다가 끝내는 것도 있고. 근데 보통 이제 한 달 내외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죠.
어떤 거는 이렇게 돼 있고, 어떤 건 거꾸로 돼 있잖아요.
네. 네.
이게 가장 큰 의미가 뭐예요?
이거 한번 봐보세요.
예, 예.
이렇게. 여기 어때? 그림자가 어떻게 돼 있어요?
그림자요?
마주 보면, 본인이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본인이 봤을 때 똑바로 서 있잖아요.
내가 봤을 때는 거꾸로.
똑바로 보이잖아요.
예, 예, 똑바로, 예.
근데 이렇게 제3자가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누워있고 거꾸로 돼 있잖아요. 반대로. 그런 개념 같아요. 내가 봤을 땐 똑바로지만 남이 봤을 때는 거꾸로 반사가 되어 보이는 이런 것들인데, 근데 사실 내 나지만 지형이라든가 빛에 의해서 그림자 형상은 바뀌잖아요.
거꾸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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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내 그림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 내가 바라보는 시각, 내가 바라보는 환경은 똑같지만 그거는 또 은유적인 표현으로 다르게 또 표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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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품들을 다 보니까 다 거리가 많네요. 거리.
네.
어떤 거리. 그죠?
네.
예, 예.
거리일 수도 있지만은 광장 같은, 사실 우리나라든 어디 나라든 모든 역사적 사건은 광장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음.
광장이라는 거는 길이잖아요. 길, 공터.
길, 예, 예.
그 광장에는 항상 뭔가가 뭐 성당이 있든 교회가 있든 항상 거기 앞에는 이제 큰 공터 같은 광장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리고 거기에는 또 상징성이 서 있죠. 뭐 동상이라든가 어떤 그 시대의 어떤 영웅들.
음, 음,
그렇지만 그 광장에서 일어났던 어떤 수많은 사건들이 어느 순간 시대가 지나면 또 공허해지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또 텅 빈 거리가 되어버리고 텅 빈 공간이 되어버리고 또 관광지가 되어버리고, 그렇지만 거기에는 역사적인 게 축적이 되어 있는, 보이지 않는 지층처럼 그런 어떤 역사성 같은 게 있어서 저는 이제 광장을 많이 그리게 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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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우리가 집 앞에 어렸을 때부터 살았던 공간을 가보면 거기에 추억들이 막 떠오르잖아요.
음, 음,
그렇지만 또 막 그 건물은 변해 있고, 하지만 내 기억은 예전에 머물러 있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저한테는 되게 큰 재료 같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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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의 공간에 걸어놓으면 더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는 제가 살았던 동네 한 바퀴.
아.
그리고 작가들한테도 그림 그릴 때 제일 힘든 게 팔레트에 물감 짤 때까지거든요. 그런 것처럼 일반인들이 그림에 관심을 가지려면은 우선은 집 밖으로 나와야 되겠죠. 집 밖으로 나와서 미술관을 가야 되는데.